김준태 선수가 의외로 삼 세트, 사 세트를 back-to-back 출전을 하면서 네, 좋은 그런 흐름 잘 만들어내고 있거든요.
네.
근데 오늘은 에이스전에서는 이제 빠졌지만 오 세트에 또 연속 나온단 말이에요.
네, 오늘 사 세트와 오 세트에 출전하는 김준태.
네, 오 세트를 가려면 일단 이걸 어떻게든 이겨야 됩니다.
그렇습니다.
전부 앞돌리기를 가는데요. 약간 길어 보이는 코스인데 자연회전이 발생되나요? 아, 제가 잘못 봤군요.
네, 들어갔습니다.
정확한 코스였어요.
두 번째 득점.
김준태 초구 득점.
이어서 공격 박정현.
그러니까 김준태 선수가 이 사 세트를 잘 네, 소화를 해주고 있다는 건 그만큼 이게 리드를 잘한다는 얘기죠.
그렇죠. 자, 박정현 선수 어, 복식 성적 삼 승 일 패입니다.
네, 조금 회전을 너무 뺐죠.
네, 빠졌습니다.
하이원 위너스 이충복.
복식에서만 승이 있는 이충복 선수죠.
네. 자, 이충복 득점이 안 되네요.
아, 나올 거라고 계산을 했지만 네, 안 나오는 네, 각이었습니다.
하림제일보트의 김준태.
네.
두껍게 쳐서는 안 나오는 거죠. 만약에 더 두껍게 칠 수 있었다라면 더 두껍게 쳐서 밀어서 짧게 만드는 그 방법도 있었고요. 빨간 공 왼쪽 노리는 one bank. 아, 두께를 못 맞췄습니다.
아하, 네. 그대로 정면 충돌이 나버렸습니다.
전지우.
전지우 선수로 이어집니다.
전지우 선수의 저 삼 승은 전부 사 세트의 혼복에서 지금 네, 하이원의 복식 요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그렇죠. 네.
지금 사 세트. 길게. 와, 이거 근데 인사를 한 걸 보니까 이 길을 <laughs> 노린 것 같진
자, 뽑아냅니다. 네.
포인트 케이비.
않고요.
그러니까요.
아, 지금 얼굴 표정이 지금 네.
<laughs> 다 드러나죠.
네.
의도치 않게 득점을 해낸 전지우 선수.
어, 좀 짧게 노린 게 길게 들어간 게 아닐까 싶어요.
음.
네.
네, 약간 머쓱해 보였습니다.
이제 이 정도 오차를 거리로 말씀드리면 한 두 자 정도는 오차가 난 거거든요.
<laughs> 네.
자, 이충복 왼손으로
네, 행운의 시작 포인트 이충복 선수가 연결시킵니다.
연속 득점 이어나가는 하이원.
아, 역시 또 이충복 선수답게 바로 또 좋은 공 만들어 놓고 들어갔는데요.
이 점 다시 공격하는 전지우.
그렇습니다.
아, 이 행운을 또 이렇게 살리는 게 중요하죠.
예.
네, 무난하게 나갔죠, 지금.
자, 전지우 선수도 네, 득점으로 화답을 하고 있습니다.
네.
삼 대 일.
삼 점. 이어서 이충복.
참 팀 분위기가 하루아침에 바뀌는 게 그 김다희 선수의 그 육 세트에서 그 아주 말도 안 되는 거 어려운 공을 결국 해냈단 말이에요.
그렇죠. 예.
그러면서 그 팀 분위기가 네, 순식간에 변했어요.
어제 그 승리가 아니었다면 일 라운드 뭐 전체적으로 계속 힘들 뻔했습니다.
맞습니다.
자,
아, 빠져나갈 틈이 있었네요.
우와, 저 사이로 지나가네요.
네.
삼 대 일에서 물러나고 있는 하이원.
참, 네.
공격.
아, 이충복 선수 너무 아쉽죠.
네. 당구가 잘 안 될 때는 저런 틈이 또 눈에 들어옵니다.
예.
근데 치기 전에 들어오면 이게 참 좋을 게 없어요. 샷하기 전에 요 빠질 틈이 있는데 하면서 약간 신경을 쓰면은 감각이 이상하게 또 그렇게 또 맞춰지는 것 같아요.
네.
아, 빨간 공 왼쪽이죠.
박정현의 뱅크샷.
아, 지금 김준태 선수도 이와 비슷한 배치였죠.
그렇죠.
반대쪽 대각선에서 이제 샷을 했는데 두껍게 <laughs> 맞췄었는데 박정현 선수는 두꺼운 정도를 넘었습니다, 지금.
네.
네.
그렇습니다.
이런 게 지금 박정현 선수가 아직 PBA 무대에 팀리그 특히 아직 적응이 덜 된 상태죠.
예. 자, 전지우 선수 어렵게 자세를 잡았습니다.
길게는 안 나오는 각이죠. 네, 이거 안 나오는 각인데, 에, 어떻게든
예.
다시 공격 기회는 하림 드래곤즈 김준태.
얇게 쳐서 뭐 아이템을 써서라도 직접 노릴 필요가 있었어요.
스코어 일 대 삼.
지금 이게 저렇게 근접한 상황에서 빨간 공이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은 또 더블 히트의 가능성도 있거든요.
아, 네.
네, 지금 정석대로 풀어주는 게 좋죠. 포쿠션 좋습니다.
자, 김준태 득점 성공.
나이스 큐 득점.
이어서 공격 박정현.
노란 공이 축이 왼쪽으로 이동되지 않게끔 두툼한 두께가 일단 필요해 보이는데요. 이게 이동되면 이렇게 아직 공은 뭐 움직이고는 있습니다만 하여튼 네, 지금 바로 이 충돌을 신경 쓰지 않을 수 없었던 그런 배치입니다.
아. 네. 벗어났습니다. 예.
그러니까 더 두껍게 쳐야지 지금 축의 이동이 조금 줄어들면서 빨간 공 쪽으로 안 가게 할 수가 있었죠.
네.
직접 노리죠 지금.
자, 잘 들어갔습니다.
네.
브라보! 정확하게 득점으로 연결.
사 대 이.
다시 전지우.
이충복 선수가 참 흐름을 잘 만들어주고 있습니다.
네. 사 일차까지 이제 삼 전 전패였잖아요.
예.
휴온스도 <laughs> 마찬가지고.
예.
근데 휴온스도 이제 일 승. 네, 하이원도 이제 첫 승을 사 일차 경기에서 이제 기록을 했는데 오늘 오 일차 경기입니다.
예.
연승이 지금 눈앞에 와 있어요. 아, 잘 떨어뜨렸는데요.
자.
네, 군더더기 없습니다. 완벽한 득점이에요.
아, 깔끔하네요.
이 점.
전지우 선수가 박자를 잘 맞춰주고 있습니다. 오 대 이.
사 세트는 뭐 당분간 전지우 선수가 계속 출전을 네, 할 것 같아요.
예.
지금 이충복 선수와 합이 워낙 잘 들어맞습니다.
자, 옆돌리기 성공이고요.
다시 추가 득점 삼 점.
네, 이제 빨간 공 왼쪽이냐 오른쪽이냐, 오른쪽보다 왼쪽이 조금 더 예, 결이 괜찮습니다. 하이원이 또 일 승 지금 삼 패지만 승점은 사 점이죠.
그렇죠.
오늘 만약에 삼 점을 그대로 아, 여기선 살짝 넘어갔어요.
아, 이거 빠지네요. 네.
쌓는다라면 예, 지금 바로 단숨에 일단 중위권 그룹에 들어갈 수가 있죠.
김준태.
네.
조금만 더 얇은 두께. 네, 그 얇은 두께에서 콕 찌르는 듯한 타법이 필요했는데요. 소화를 참 잘했습니다. 하지만 뭐 두께 이런 것들이 아주, 아주 미세한 오차가 있을 뿐이죠.
네. 자, 김준태.
원뱅크 넣어치기죠. 아, 함정으로 네, 그대로 들어가 버립니다.
예, 쏙 빠졌네요.
네. 단장장으로 그림을 그리는 것 같은데요. 아, <laughs> 지금 굉장히 어려운 시도를 했어요.
아하. 네.
안 나오는 각을 공에 막 변화를 일으키고 역회전 뭐 비슷하게 회전까지 제어하면서 보기보단 상당한 그 난이도가 있었던 그런 해법이었죠.
박정현의 공격.
네, 까다로운 시도를 했던 이충복.
네,
자, 박정현 선수가 과연 풀어나올 수 있을지.
만만치 않죠. 어, 잘 흘러가고 있는데요. 어, 중요한 점수를 네, 하나를
네. 좋습니다.
나이스 득점.
만들어주네요.
육 대 삼.
이어서 공격은 김준태, 스코어 삼 대 육입니다.
역시 이런 기본이 있는 선수가 박정현 선수입니다.
예.
적응만 잘 되면 지금보다도 훨씬 더 좋은 기량을 발휘할 수 있는 선수죠.
김준태.
네, 흰 공에 축 관리를 참 잘했는데, 네, 안
아하.
하이원 위너스
풀리는데요, 오늘 하림.
연속 득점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.
네.
하림은. 하이원은 오늘 경기 승리까지 석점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.
빨간 공 왼쪽으로 이제 옆돌리기를 노리는데요.
예.
빨간 공 두께 잘 맞추지 않으면 변수가 많이 발생하는 배치입니다.
네, 잘 처리했어요.
아, 좋은 샷입니다.
어우, 네.
전지우.
전지우 선수가 오늘 그 사 세트 첫 득점이 행운의 득점이었잖아요.
그렇죠.
음, 운이 있는, 네, 그런 전지우 선수입니다.
예.
지금은 실력으로 맞춘 거고요.
럭키 샷이 나왔을 때 그 한 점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걸 또 나의 흐름으로 만들어야 되잖아요.
아, 이충복 선수가 뱅크샷으로 매치 포인트를 노립니다. 두 뱅크.
자, 끝내기 시도 빗나가네요.
아, 약간 두껍게 맞았어요. 네.
네.
우측 회전 주고 회전을 딱 타고 들어오는 각도이기 때문에 시도는 참 좋았거든요.
<laughs> 아, 좋았습니다.
네, 약간 두껍게 맞았네요.
아쉬움에 고개를 갸웃거리고 있는 이충복.
회전이 약간 많았다라는 거죠.
아하, 네.
네.
미세한 차이로 벗어났습니다. 바로 끝낼 수 있는 기회였는데 일단 하림에게 다시 한번 기회가 왔습니다. 뱅크샷 계산하고 있는 박정현.
흰 공에 좌측을 맞추겠다. 너무 깊게 들어갑니다.
네, 그러네요.
쓰리 뱅크 이후에 들어갔어야 되는데 two bank로 맞은 거죠.
네. 자, 전지우 선수.
네, 파이브 쿠션 코스인가요 지금? 뱅크샷을 노리는 것 같기도 하고요.
어, one bank로 갔네요.
아, 지금 회전이 많이 살아있어야지 지금 가능합니다. 지금 마지막 힘.
자, 끝까지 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오, 맞았어요!
와, <laughs> 네, 네.
끝내기 뱅크샷 전지우!
야, 오늘 완승을 해버리는 하이원 리조트.
와.
상승세를 확실히 탔습니다, 지금.
야, 전지우 선수의 마지막 샷도 굉장히 인상적이고, 자, 이렇게 하이원 리조트 하이원 위너스가 삼 연패 이후에 이 연승을 달립니다.
네. 네. 오늘은 뭐 퍼펙트 승이죠.
아, 그렇습니다.
승점 삼 점을 아주 확실하게 챙기는 그런 날이었습니다.
예, 일 라운드 시작은 힘들었지만 하이원의 저력이 이제 본격적으로 나오는 것 같네요.
네. 워낙 혼전 양상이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될지 몰라요. 이 랭킹은 이제 네 경기가 남은 하이원 리조트인데 나머지 경기 굉장히 네, 흥미가 올라갔어요.
네,
지금 하이원 리조트는요.
그렇습니다. 아, 전지우 선수의 환한 미소로 오늘 경기가 마무리가 됐고요.
네. 첫 득점이 그 비껴치기가 길게 본 게 짧게 들어갔단 말이에요.
네네,
그러면서 행운이 있는 날, 예, 전지우 선수의 날이었습니다.
그렇습니다.
하겠습니다. 함께해 주신 모든 팬 여러분
아, 이거 하림을 상대로
아,
고맙습니다.
퍼펙트 승까지는 생각 못 했는데, 근데 초반 흐름이 하여튼 가져가면은 쉽게 끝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는 있었거든요.
네. 하샤시 선수가 일단 초반에 워낙 큰 역할을 해줬고 이 세트에 또 이미래 선수 그리고 지금 예
맞습니다. 네. 그렇죠. 삼 세트에 체네티의 또 대역전승.
마지막 이충복 전지우의 좋은 호흡까지 오늘 어, 고루 정말 활약이 나오면서 하이원이 사 대 영의 완승을 거둘 수 있었습니다.
네. 아, 저는 오늘 또 육 세트 가면 김다희 선수 활약을 좀 보는 걸 기대를 했었는데 그게 좀 아쉽게 됐네요.
네,
네, 앞으로 뭐 젊은 선수들이 오늘 일을 낸 하이원 리조트입니다.
그렇습니다. 아, 전지우 선수의 아주 기세 등등한 마지막 세레머니까지. 자, 이렇게 일 라운드 다섯째 날 하이원 위너스가 하림 드래곤즈에게 사 대 영 완승을 거뒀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. 중계방송.